친구들 안녕!
안녕!
와!
<laughs>
오늘은 번개맨의 비밀 더 오리지널에 출연하는 번개걸 김혜원 배우를 소개합니다.
반가워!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저는 어, 번개맨의 비밀에서 번개걸을 맡고 있는 김혜원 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와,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이 새로운 번개걸 얼마나 궁금해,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혹시 번개걸, 우리 더 오리지널을 하기 전에 어떤 작품들을 했었나요?
네. 어, 친구들이 알진 잘 모르겠지만 최근에는 어, 뮤지컬 킹키부츠에서 스윙이라는 역할을 맡아서 어, 커버도 하고 다른 역할들도 다 서보는 그런 역할을 맡았었고요.
네? 와, 킹키부츠의 스윙 역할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와, 그러면 킹키부츠에서 스윙 역할에서 불렀던 노래 한 곡 해줄 수 있나요?
어, 그러면은 킹키부츠에서 여주인공이 부르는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
음.
후렴부만 불러볼게요.
네, 좋아요.
네. 찰리 어쩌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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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맘 어떻게 하니 우와, 우와. 그래 너 좀 변했네. 널 다시 보게 돼. 까짓것 또 바뀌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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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와, 멋지다. 음악과 함께하면 더 멋졌을 것 같아요.
와,
그죠? 그럼 끝으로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맞아요. 어, 친구들 저희 이제 번개맨 공연 이제 곧 올라가는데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네.
어, 못 보신 친구들은 한전아트센터로 오셔서 많이 많이 구경와 주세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샤인 샤인 브러쉬.
사랑해요. 시간은 멈춰라. Shine shine bright. 예!
예!
안녕.
안녕!